복구하고 자러 갈게요. 시작은 언신으로 시작했지만
제 순위는 대략 백이십일 위인 것 같아요.
시작은 언신으로 시작했지만 끝은 스파이로 갑시다. 백이십일이요? 오, 엄청 높으시잖아. 전세계 백이십일 위 덜덜. 프로스트 바꾸죠?
아직 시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그럴 거예요.
아, 그럼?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래도 높으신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백이십일이면은 전세계 백이십일이면 덜덜 하잖아. <laughs>
This moment, I've seen it already.
대단하십니다. 음, 음.
As you wish, my
일단은 날씨를 깔고 생각해볼까?
근데 스파이 카드의 특성은 뭔가요?
스파이 카드의 특성이요? 상대방 필드에 내는 거죠.
적진에 가는 건 알겠는데.
<laughs> 루나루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갑자기 이 꼭두 새벽에 패스합시다.
가는 대신 뭔가 큰 메리트가 있나요?
가는 대신 뭔가 큰 메리트가 있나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가는 거죠. 보통 십이, 십이 넘어가는 스파이들은 내면은 상대방 쪽에 주면은 필드에 상대방의 십짜리 힘을 주지만 대신에 제가 드로우를 다시 보기 때문에 카드 개수가 줄어들지 않아요. 그래서 카드 어드밴티지를 챙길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상대방 이런 요런 스파이들은 보통 중매 효과들이 달려있어서 상대방 쪽에 낸 다음에 제가 죽일 수만 있으면은 굉장한 효과들을 발휘하는 카드들이 많아요. 아, 이건 싫은데.
아하.
이건 진짜 싫은데.
I wrote the book on that spell. Literally.
이렇게 가져옵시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내가 낸 스파이를 내가 죽인다라, 그거 입막음 우브.
아 이거 아 이거 별론데. 아 이거 진짜 별론데. 음. 그다음 안 낼 수는 없어요. 지금 또 카드를 안 낼 수도 없고 예니퍼를 쓰죠 뭐.
Hmm. I must re-examine the manuscripts.
Oh, oh, Lady Margarita told us of this.
이렇게까지는 낼 수 있다. 아니 저건 무엇? <laughs> 내가 뭘 본 거지? 흠.
You one of us or not?
<sighs> Doubt I'll ever pay off these school loans.
아! 너무 아파. 하, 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괸부검님.
Magic sows chaos.
국가님 어서오세요.
Our pyres will light up the north.
이렇게 해서 다 올립시다.
메인 컨텐츠만 진행하는 날 언제인가요?
모르겠어요. 언젠가는 할 텐데. 일단 음... 최대한 빨리 하고 싶긴 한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 상대방 위치헌터 빠지니까 바로 패스했네. 위치헌터가 사실 스펠스코 상대로 되게 좋은데 이렇게 하면은 좀 아쉽게 됐네요. 그래도 뭐 상대할 수 있는 카드 많으니까 potion 이제 필요 없죠.
유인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Ah, I see you've thought about this.
오케이, 데스몰드. 저기요, 님이 그렇게 하시면 저도 똑같이 할 거거든요.
사람들 다 설레면서 기다리고 있다고요.
그래요? 뭐지? 왜 나만 모르지?
Ah, I see you've thought about this.
음... 시리가 그래도 낫겠죠? 유닛을 가져온 게 그나마 낫겠지? 그래도. 아니야, 시리야, 너가 왜 켜줘? 난 저 시리 부른 거야. 뭘 켜줘가 뭔 뜻인지 잘 몰라. 그냥 가만히 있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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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줄 알았다. 시리 하길래 그 생각 났었죠.
아, 애매한데? 할... 날씨를 풀면 안 돼. 날씨를 풀면 상대방이 가져가지 않나요? 맞아, 상대방 가져갈 거야. 영능 써야 돼.
Do not test my patience.
난 상대방을 믿기 때문에.
You've talked enough.
Nigh is the time of the white frost and white light.
도대체 뭔 덱이지?
Nadovesaveg.
뭔 덱인데 아직까지 카드를 안 내니?
지금 쓰시는 덱이 무슨 덱이죠?
지금 쓰는 덱이요? 제가 만든 덱이요. 프로레스님 어서오세요. 스파이 세 장 다 넣은 덱이에요.
어디서 봤던 거 같은데.
어저께 사실 비슷한 덱을 만난 상대를 만났어요.
Humans have no place in Brokilon.
그래가지고 하고 있는 건데. 야, 너 이거 해야 돼. 음, 상대방 생각 무엇.
Well then, let's get to work.
이거 안 죽인 거 굉장히 후회할 텐데. 다음 턴 이거 죽으면은 이거 오 대거든요. 음.
I'm so very, very afraid.
The North, Tamara. Nice mess you've got here.
뿅! 크, 깔끔하게 이겼다. 영 대 이십팔.
와, 저 스파이는 공기어진하려고 하네요.
맞아요. 저 스, 저 스파이는 죽을 때 그 열에 있는 가장 약한 유닛을 찾아서 나머지 애들을 그 유닛이랑 같은 데미지로 다 막 맞춰줘요.
깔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대방 예를 들어서 엄청 약한 유닛 막 일짜리가 있고 나머지 막 백, 막 이백, 오십 이렇게 있어도 이 삼짜리가 죽어버리면은 그 일을 얘가 타겟팅해서 나머지를 다 일로 만들어버려요. 예, 이거에 한번 다 하고 나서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어저께 비슷한 덱 만나가지고 그거 보고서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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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만든 덱인데 아마 상대방이 근데 실버랑 골드를 정확하게 뭘 쓰는, 아니 그러니까 실버진을 정확하게 뭘 쓰는지 몰라가지고 실버진은 그냥 제 마음대로 찍었거든요.
그거 얄짤 없네요.
골, 그리고 브론즈진도 제가 한두 장 정도 몰라가지고 제가 그냥 원하는 대로 넣었고, 골드진은 확실하게 아는데 상대방 상, 이걸 썼던 상대방이랑 해봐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제가 커스텀해서 넣었어요. 골드진 말고 사실 정확히 아는 게 없구나 하구나. 아, 그리고 실버진에 스파이 두 장 쓰는 거, 아이리스랑 사브리나, 그것도 확실했고. 재밌는 덱이긴 한데 이게
그럴 때는 본인 커스텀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근데 이, 이 커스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쓰고 있는데 뭐였지? 덱 자체가 세기도 한데.
이게 같은 북부 빼고는 할만한 것 같아요. 같은 북부가 이기기 힘들어서 그렇지.
Humans have no place in Brokilon.
스펠스코는 되게 잡기 좋거든요. 애초에 라도비드 자체가 영능도 좋고.
리빌로 이십 급 달았습니다.
헉, 결국에는 하셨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결국엔 진짜 하셨어. 못하실 줄 알았는데. 아! 아!
하, 면 된다. 되면 한다.
이십이 되셨으니까 이제 나도, 나도 리빌을 돌려야 될 텐가? 음. 이러면은 진짜 플레이하기 싫은데.
리빌이 후공에서 거의 무적이라.
실이 그냥 낼게요. 실이 잘리면은 뭐 어쩔 수 없고. 안 잘리길 빌어야 되고. 차라리 그냥 여기서 썬더라던가.
스켈릭에 만나시면 아나이드로 상대가 restore 쓸만한 거 그냥 집어넣는 게 이득이더라고요.
음.
리빌덱 이십육 장에 바티어 들어가는 건가요?
네, 바티에르는 무조건 들어가요. 바티에르는 리빌덱에 무조건 들어갑니다. 영능이, 아니, 그러니까 바티에르 성능이 너, 너무 리빌덱에 좋아서
썩은 소도 들어가요.
Nigh is the time of the white frost and white light.
죽이기 위해서 이걸 한다.
저는 일 장 넣는데 안 쓰셔도 돼요.
패스합시다. 이거 죽이겠죠 뭐. 근데 죽이기도 힘들지 않나? 팔이라서 썬더 한 방에 안 죽거든요. 아, 나 이게 해준다고? Wow. Amazing.
Ah, I see you've thought about this.
응, 스코치.
A storm is coming. Let's enjoy the weather while we still can.
음, 자체 자체 때려버리기. 하, 상대방
Doubt I'll ever pay off these school loans.
뭐죠?
너무 재밌잖아. 왜냐, 이게 왜 자체 때렸냐면은 이건 무조건 유닛을 때려야 돼요.
I foresee you.
안 때릴 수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때린 건데, 근데 그냥 일짜리 죽이면 되는데 왜 굳이 십일짜리에 때려가지고 했나 싶기도 한데, 뭐 상대방 마음이지.
아.
As you wish, milady.
이러면 날씨 풀겠죠?
A storm is coming. Let's enjoy the weather while we still can.
스파이로서 기밀 누설을 방지하기 위해 참교육한 거죠.
참교육을 한 거지.
H T T P S colon slash slash C D N dot discordapp dot com slash attachments slash three two three seven four zero zero four nine five zero eight four zero one one five six slash three six seven two zero one nine two two seven nine eight seven one four eight eight zero slash twenty seventeen dash ten dash ten underscore one five four eight underscore one dot P N G.
아, 이번에 찍으실 때 쓰신 덱이군요. 그러니까 저는 알케미스트 한 장이, 한 장이 좋은 것 같은데, 다른 게 알케미스트 한 장과 베어러 두 장, 그리고 로토서.
이 덱에서 소 빼고 이십오 장 써도 무난할까요? 한 달 전에 공개했던 시점과 변동 없습니다. 네. 그 정도는 취향이니깐요.
똑같이 갑시다.
Have strength, my love.
소를 쓰는 게 북부 때문에 쓴 감도 있고. 현재는 아이리스를 보호하기 위해 미끼로 쓰고 있는데
음, 아이리스 보호용 미끼 괜찮네요. 상대방이
요즘 스켈리게가 너무 많아서 효용이 떨어지더라고요.
<coughs> 내가 점수가 떨어졌나? 스켈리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점수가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오 상대분도 닉네임 B가 이십사예요.
I foresee victory for you.
호, 무엇을 암시하는 거지?
영능 씁시다. 영능을 계속 아껴서 좋을 게 없어.
K N S thirteen.
젠치님 어서오세요. 뭐죠 이 귀여운 코는? 아니 잠깐 케이엔에스면은
한 달 전쯤에 무덤지기님이 이덱원 제작자랑 붙는 거 보고 만들어 봤어요.
Lie still. Not yet recovered.
As you command, Your Majesty.
풀어줄게요 저는.
나성콘이요.
그러니까요.
K N S fourteen, K N S sixteen.
너무 귀여운데? 피피티에 넣어도 될 것 같이 생겼는데?
김나성님 방 가면 후원하면 보노보노 음성 나오던데. 아, 신시아를 안 쓰시는 군요 별로인가요? 만들었는데.
신시아요?
유유.
아니 신시아 괜찮아요. 근데 신시아 솔직히 요즘에는 저는 신시아는 오히려 스파이 덱이나 그런 데에 더 맞는 것 같아요.
Nigh is the time of white and white light.
리빌 덱보다. <laughs> 한 장 정도 쓰기에 좋아서.
연소를 쓰는 덱이라 제 것이 탈 가능성이 높아서요. 아연소.
데미지 줍시다. 상대방 큰 거 좀 쓰고 보면 좋겠는데 유도하기 너무 힘들다. 이건 무엇? 서모닝 서클은 써도 상관없지 않아? 서모닝 서클까지 써도 될 것 같아요.
Magic sows chaos. High time the North was cleansed.
빨리 내라.
I told you so, you idiot.
예상한 방향으로 클린해지고 있네요.
빨리 내라. <laughs> 왜 안 내냐? 일짜리 유닛을 내도 상대방은 skip할 수 없는 슬픔.
키읔 키읔 키읔.
잘했어요. 전 이제 패스해볼게요.
키읔 키읔 키읔.
치킨 어택.
상대 부들부들하겠다.
물론 전 패, 가만히 있으면 되거든요. 어, 해올게요. <laughs>
I respect nothing human.
팔겐 홍성님도 귀엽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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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저기요.
콜페잇 언제 나오지?
다 쓰시지 않았나요? 아! 자결! 미쳤다. 크. 하, 멋있어.
아. 스시식 서렌.
자결 멋있다. 크. 아까 말했듯이 저거는